혼자서 울지 않아 보니 넌 이걸 몰라 그저 아파. 청춘이 아니라도 믿는 신이 없더라도 두 손 모아 바래본 이들은 역시 나와 같아. 잡초처럼 살아가는 내 친구들 나가족.
이거 야, 뭐야, 우리 만났어.
어?
야, 야,
어?
대박, 대박.
만났어. 대박, 대박, 대박.
아, 잠깐.
아, 내전이야.
아, 대박.
아이리스? 아이리스 누구지?
어떻게 된 거야? 아, 저쪽, 저쪽 어떻게 된 거야? 아, 아이리스가 누구지? 아, 저기 딜러진들 봐.
저 화장실 빨리 뛰어갔다 올게요. 화장실, 화장실.
있어요, 그런 분.
저기 딜러가 너무 세네.
저기 딜러 네 명이야.
누구, 누가 누구, 딜러분이 누구 누구예요?
여기?
엄청, 저는 여름님 한 명도 힘, 여름님이 안 할, 안 하실 것 같은데.
해피스네일. 아, 문마스터구나. 문군이 없구나.
근데 여름님이 원래 탱 자리아로.
그래도 세 명이야.
예전에부터 여름님은 알아가지고 잘하시는 거 아는데.
아,
리도 잘, 리도는 잘하는데.
아, 준비 끝.
응.
이거 문구님은 윈스턴 나오겠죠? 달기지니까?
문구님 없어.
문군 없어. 나 문군 있는 줄 알고 카운터 했었어.
어, 없네?
음. 문군이 없네.
가 딜러예요?
이병헌?
이병헌?
아, 나 끝나 시작할 때까지 탭 누르면 안 되겠다. 아, 지금 delay 있으니까.
<laughs>
내가 바로 파이팅!
파이팅!
무조건 이긴다.
<laughs>
<laughs> 빡겜 중 빡겜.
철스틱 케어 좀 할게.
이게 오른쪽 위로 할게요.
네.
겐지 있네.
요요님 겐지.
겐지 리퍼야. 겐지 리퍼.
저
기절
아, 그러면요,
그때
없어.
저희 아, 아 계속 왔으니까 가봅시다.
겐지 리퍼야.
어, 저 간다, 저 간다, 저 간다.
안 돼, 힐 안 돼, 힐 안 돼, 힐 안 돼.
가까이서 싸우면은 저희가 불리할 것 같은데.
꽂았어, 꽂았어.
네, 저희 왼쪽 갑시다. 왼쪽 갑시다.
어.
왼쪽 정면으로. 이렇게 가서 빨리 거점 갑시다.
걔네 팔아볼 거 없어.
빨리 거점 갑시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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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걔네 팔아볼 거 없어. 나 윈스턴한테 물린다, 뒤에.
나이스 잘.
아, 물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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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어.
본조, 본조.
우리 노아님 보호, 노아님 보호.
나 물린다.
리퍼, 리퍼, 리퍼 혼자. 리퍼 짤.
네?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오케이. 살려줄게요. 아, 아니.
나 부활 있어요.
<laughs>
저도 궁 있어요.
일 층 바로 갈게요. 일 층, 이 층 안 가고.
네.
저는 이 층으로 갈게요.
솔직히, 솔직히 나 없어.
어, 아니다. 이 층 갑시다. 이 층 갑시다. 이 층 갑시다.
저 궁이
생각해보니까.
층?
있어서.
예.
솔직히도 궁 있어.
어, 옆에 바로 옆에 왼쪽 왼쪽 왼쪽.
근데 솔저 있다.
나이스.
거점, 거점 가자. 거점 밟아.
아, 미안. 내가 호빵했어야 되는데.
괜찮아. 거점에서 죽어.
아, 못 맞췄다.
거점으로 들어가. 원숭이 죽어 빨리.
어딨어, 애들 어딨어?
아, 전 죽었어요.
망치?
원숭이?
배열장 앞으로 와. 배열장 앞으로 좀 와.
원숭이 먼저?
자요.
솔저 공 나와요. 솔저 공 나와.
아, 나 죽었어.
우리 원일.
아, 한 팀 못 먹었네?
하고는 있어요. 근데 멀어요.
어, 우리 다시 가자.
아, 다시, 다시 갑시다.
다시 가요?
해요?
예.
한 팀 못 먹었네. 아, 겐지, 겐지 솔저.
아, 달마님.
잘 먹어.
달마님 부활이.
됐어?
이 층 갈게, 다시.
네.
아, 문마스터님
우리도 부활 잘 들어갔는데.
전 이제 알았어요.
네, 맞아요.
네?
아,
다르신 분인 줄 알았어요. 아이고, 저 죽었어.
잠깐만, 잠깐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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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힐 없어, 힐 없어.
오케이, 오케이. 뺄게, 뺄게, 뺄게요. 잠시만요.
잠시만 빼. 그래서 들어가면 돼요. 솔저 공 있어, 근데.
전 나.
그거 알아둬.
갑니다, 갑니다.
솔저 공 있는 거 알아둬.
저는 궁 썼어요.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짤?
나이스 잘, 나이스 잘, 나이스 잘.
겐지 뒤로 쑥 들어올지도 몰라. 아, 그거구나. 솔저.
자행님 궁 드릴 테니까 힐러 무세요.
헐, 나 미쳤다.
아,
아,
망치감!
자요, 지금 목표, 목표 자요.
아. 아, 나 죽었다.
우와, 씨!
해, 해, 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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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죄송, 죄송.
타겟 불러요, 타겟, 타겟.
몽키, 아, 디바, 디바, 디바.
여기, 오케이, 오케이.
타겟 부르면 돼요. 타겟 부르고, 거, 화물 먹어, 화물 먹어. 거점. 거점 먹으면 돼요.
안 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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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솔저 확인, 솔저 확인. 나이스 샷.
나이스.
음.
<laughs> 아,
어, 살았다. 문제는 수비네요. <laughs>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여름님이 겐지는 원래는 안 하셨지.
아, 근데, 근데 문마스터님도 부활 되게
여름님 겐지 원래 잘했어.
아니, 근데 부캐에서만 하시잖아요.
잘해요.
근데 거의 부캐만 할걸요, 요즘?
응.
그건 그런 것 같아요. 점수가 많이 떨어지셨던데. 삼천 점까지 떨어지신 것 같던데.
여름님 겐지 자- 되게 깔끔하게 잘해.
루시우 갈까, 안 갈까.
아, 저기 라인 되는 사람이 없구나. 여름님 라인 하시나?
수빈 루시우가 낫겠다.
발마, 발마가 라인 돼. <laughs> 근데 힐러가 없지, 그럼.
아, 그러네요. 아, 그럼 힐러가 없네. 아, 근데 요요님이랑 히오님이랑,
여름님이 힐러 되세요.
네, 그러니까 요요님이 히오,
라인은 안 되세요.
잠깐만, 누가, 누가 탱했지? 저기?
요요님이, 아, 콰브님이, 디바가 콰브가 요요 둘 중에 하나였고요. 아, 아이리스가 몽키,
아,
맞아, 아이리스.
그 다음에 요요가 겐지, 창모님이 디바 가셨어요.
아. 화보랑 아이, 아이리스가 탱이구나.
스네이 형이 솔저.
파르시.
세 형이 솔저랑 처음에 리퍼.
리퍼였잖아. 리퍼였는데 파라 나오니까 솔저로.
예, 솔저 박사. 예, 예, 예.
리퍼 나오겠네, 이제?
그럴 것 같아요. 정크랫 쓰실라나?
와, 이렇게 열두 명 있으니까 진짜 좀 멋있긴 하다, 탭 누르니까.
진짜?
다, 다 아는 이름이잖아요.
<laughs>
아, 근데 아이리스님 누구시지?
되게 신,
부캐인가?
리퍼 있으니까, 리퍼 알죠? Flanker. <laughs> 우리 리퍼 알지? 어떤 느낌인지.
예, 예, 리퍼를 잡읍시다.
어, 우리 리퍼 느낌 알지? 정크가 봐줘야 돼.
밖에 나가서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정크가 리퍼 봐줘야 돼. 알지?
위도우!
어, 위도우.
위도 있네.
위도우 한시. 뒤로 빠질게요.
이거 리퍼만 왼쪽이고 나머지
저희 거점에서 막읍시다.
어, 뒤로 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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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른쪽이야.
거점, 뒤로 빠져요. 드인님, 드인님 아예 빠져요.
뒤로 빠져, 뒤로. 우리 다, 다 뒤로 오면 돼, 이제.
쟤네 오른쪽으로 와요.
거점 오른쪽으로 간다. 정면 위도 마, 마크 해줘야지.
아, 네, 제가 정면 볼게요.
위도우 어딨어요?
위도우 안 보임. 아, 정면, 위도우 정면 멀리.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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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위도우 그냥 보고 올게요.
뒤에 윈스턴한테 나 물렸어. 아, 리퍼, 리퍼한테 물렸어. 뒤에 리퍼 돈, 돈다. 윈스턴하고 같이.
아, 저 갑니다, 이거.
아,
아, 어떡해.
어, 정크 올 거 알고 있었는데. 우리 디바 나와야 돼요, 차라리.
네.
응, 벌써.
저 라인 킵할게요.
어.
이 층 가면 이 층.
와.
아, 위도우 잘 쏴.
<laughs>
또 잘하네.
어, 어, 뭐야.
예, 정면이다, 정면, 정면이다.
아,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 지금.
위험해요. 집중해볼게.
괜찮, 괜찮.
나만 보는구나, 이것들. 이래도 돼? 이 정도로? 어?
아, 나도 너무 힘들어 지금 살아남기가.
이러기야? 이러기야? 야, 이러기야?
오.
와.
살릴게. 이러기야?
아,
리퍼 궁 나왔지?
이거 위도우가 어디서 쏘는데? 아, 나이스.
위도 오른쪽.
아, 나 개물림.
어, 오케이.
나이스 비트. 아, 나 못 받았다. 그냥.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솔저, 솔저 궁 쓸 거야? 아니지?
아니요, 안 써요.
안 써도 되겠다. 어.
와, 토폴로지.
와, 저 스킨이.
와, 우리 디바.
오, 어떻게 저거 근데.
아니, 저쪽 디바 진짜.
저거 파라 궁이 진짜.
어, 좋았다.
그러니까.
우리 솔저 궁 있어.
나 이거 아, 치유를 계속 할까 안 하라 할까?
맥크리 나왔어요.
힐량 모자라요?
어, 괜찮아.
난 약간 모자란 것 같은데.
어, 모자라긴 모자라. 근데 비트도 워낙 좋아서. 아니, 아나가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 나, 붙었다. 나 떨어질게, 떨어질게요. 저 죽어서.
어. 오 분 있어요, 쟤네.
얘네 맥크리 나왔어요, 그래서.
리퍼, 저희 왼쪽 밑에 일 층에. 리퍼 뒤에 왼쪽.
우리 궁 쓰면서 막아야 돼. 올 때마다 궁 생길 때마다 쓰면서 막아야 돼. 아, 나 미친 듯이 문다. 너무한 거 아니야? 리퍼까지 하늘을 봐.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짠.
디바 나한테 온다.
보자.
아, 맥크리, 맥크리 디바까지 다 봐. 너무 힘들다.
나 비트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비트 다음에 아나로 와줘.
메시 뒤쪽에.
여기 컷 나이스.
메시 개피. 나이스 컷.
우리 디바도 한 번씩 하늘로 떠줘야 될 것 같아.
어, 궁 아직도 있어요.
아, 나도 이제, 있- 어.
나 이 층 올라갈게요.
<laughs>
저기 혹시 호빵 가면 호빵 먼저 봐주세요. 저 이번에 망치가 볼게요.
응.
네.
어? 우나님 안녕하세요. 우나님 이거 봐요. 저희 내전.
어, 이거 움직여.
음, 움직여.
네. 정면 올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와요, 정면.
얘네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오른쪽으로 와. 전부 다 오른쪽으로 와.
아, 와, 아, 오른.
다 오른쪽.
내려갑니다.
탱커들 내려가시고.
뭐야, 어디야?
어, 아, 하늘에서 썼어. 하늘로 저 이동한 다음에.
하이너 안 빠짐 아직. 하이너 빠졌어요.
아.
거점 비벼봐요. 메르시 부활 있어, 쟤네. 거점에서 죽어야 돼.
메르시 방 안에, 방 안에 개피, 아이고.
거점에서 죽어, 거점에서.
갑자기 죽었어요.
아.
아, 잠깐만.
거점 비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우리 리퍼 봐줘요, 리퍼.
리퍼 먼저, 리퍼 먼저.
응. 맥크리가 나본다.
<laughs> 솔직히 진짜 죽는다라.
또 왔어? <laughs>
우와!
솔직히 죽는다래.
비벼야 된다.
형 이거 안 나대 안 나 혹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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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힘든데? 좀?
아 루슈 가야겠다.
이거 안, 하, 안 하려고.
비벼, 하나씩.
음, 버티려고 버텼어요.
계속, 계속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아, 이거 안 됐다. 이거 들어갈 사람 있나?
가고 있어요.
들어가고 있어.
나 물렸어요.
<clears throat> 아, 젠야타 개피였는데 아깝다.
어,
그냥
한우 왼쪽 위에 이 층.
정면, 정면 이 층.
오른쪽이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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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한우 저기 깨져요. 빠짐 한우 빠짐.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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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계속 비벼!
아이고.
안 돼!
<laughs>
<laughs> 비빔밥.
<laughs> 주에서 웃어요.
이거 리퍼가 제가 우리 공격이야 수비야. 공격 때 뒤로 돌아오잖아. 아까 윈스턴하고 같이 뒤 돌아왔거든.
이거 저희 요번에도 빠지는 거 좀 늦었거든요?
어.
여기 이 층 위에 있다가 빠질 때 더 빨리 같이 빠져주세요.
어. 그리고 디바 꺼내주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솔저 하실래요? 제가 그러면은 맥크리를 하...
여기 정크랫 아니면 파라 좋아.
아, 정크랫 하라고.
솔직히 리퍼가 지금 너무 세가지고 정크랫 아니면 파라.
아까
네, 위도 있으면은 파라 안 될 것 같고 정크랫, 정크랫 괜찮을 것 같아.
또 위도우 리퍼로 시작할 것 같거든요. 아까 그게
예.
화이팅!
파이팅!
제가 움직일 때는 빨리빨리 같이 움직이면 돼요. 네, 또 오른쪽 간다, 오른쪽 간다.
때리는 거 빼고.
네, 다 오른쪽 가요.
거점 가요, 거점 지금 바로!
그냥 가- 바로 가요. 위도, 나 위도한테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왼쪽 위도 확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위도 벽 보고 있을게요.
정크랫 아까 거기서 죽었잖아. 쟤네 뒤로 와요, 뒤로.
윈, 윈스턴, 윈스턴.
아, 나 물린다, 물린다, 바로. 나만 물린다.
아, 저
아, 나 너무 아파 지금. 아,
리퍼 개피.
리퍼가 나봐.
우리 원힐, 원힐, 원힐.
원일.
아이고.
원힐 조금씩 사리면서.
이 위도 때문에 내가 벽을 여기
윈, 위도우 정면, 위도우 정면, 위도우
어, 어차피 못 들어오거든요.
위도
정면 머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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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위도 위도 갖추지 말고 벽에 붙어있어요.
나이스.
벽에 붙어있어요.
자, 다시 앞에 볼게요, 위도우.
가는 중이야.
위도우 먹을게요.
디바가 나 본다. 나만 보는구나. 미쳤어? 오른쪽, 오, 오른쪽에 메르시 있잖아. 메르시.
메르시 봐, 메르시. 메르시 온다. 메르시 뒤쪽에. 메르시. 메르시 개피.
아, 나 죽었어. 부활 생겼는데. 비벼봐요.
아, 위도우.
부활 들고 갈게, 비벼봐. 일 분이야, 일 분. 궁 써도 돼. 궁 쓰고 비벼요.
저 여기 있어요.
아, 저 죽었어요.
우리 한팀 먹힘.
어,
철스키 밟아. 우리 부활 들고 가고 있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부활 들고 가고 있어.
응, 나도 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저 궁이 있는데, 아, 그냥 쓸걸.
이.
쌤 방어적으로 나 아직 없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부터, 리퍼부터.
리퍼, 리퍼, 리퍼 누웠어, 리퍼 누웠어, 리퍼 누웠어.
리퍼 짤.
오른쪽에 메르시.
나 죽, 나 죽는다.
오른쪽에 메르시 있어. 나이스. 비벼야, 비벼. 나 물렸어.
얘네 삼십 초.
응, 적어도 오버타임까지.
메르시 들어가요.
얼마만큼 쫓아다니는 거야, 나를. 어? <laughs> 윈스턴 디바. 얼마만큼. 메르시 뒤에 있다, 거점 뒤에. 메르시 거점 뒤에 있어.
메르시 짤.
메르시 거점 뒤에.
메르시 부활 없어요?
예, 메르시 부활 없어서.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우리 원힐, 원힐, 원힐.
뒤에 몽키. 기둥 쪽에 몽키.
원힐, 원힐. 초스키 힐, 초스키 힐, 초스키 힐.
아, 나
나이스.
오케이.
부활했어.
아, 두 틱 좋네, 그래도. 저희도 똑같이 왼쪽으로 빨리 갈게요. 쟤네가 조금이라도 늦게 내려오면은 저희가 훨씬 유리하니까.
Prepare to attack. Select your hero.
<laughs>
I'm back in the fight.
아. 와. 지금 아무도 못 봤지, 진짜. 나 거기 한 세 바퀴 더 삥삥삥삥 돌았어.
저도 진짜 벽 타느라 죽는 줄 알아서 진짜.
와. 와.
저는 <laughs> 위도우 벽 보고서 뒤에 아무도 못 봤어요.
와.
<laughs>
심각할 정도였어, 진짜.
음악이님.
디바 누구였지?
방금은 근데 여름님이요.
디바 누구였어?
여름님이, 아, 저희 팀이요?
아니, 상대.
여름님이요.
여름님이죠, 여름.
여름님이 그래서 팬이라고.
아.
이거 왼쪽으로 갈게요. 거점 바로.
그래서 관우님 때부터 팬이라고 계속 그러시는 거죠.
아, <laughs> 디바 미쳤나봐, 진짜. 다른 거 안 봐.
왼쪽으로 가요.
네, 그래서 저도 나름
왼쪽 왼쪽.
응?
쫓아, 막 디바 쫓아다니고 그랬었는데
왼쪽으로.
<laughs> 왼쪽으로?
한계가 있더라고요. <laughs> 솔저라.
뭐 포커싱 잘하고.
잠깐만, 우리 파, 파라 어디 갔어? 파, 어디 갔어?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여기 있다.
갑니다. 바로 고싱. 바스 있다, 바스 있다.
들어가면 타격 둘러요.
빨리 빨리.
바스 있어요, 바스.
바스?
매트릭스, 매트릭스.
바스.
가요. 빨리 지나가요. 벽 없어요.
다시 나왔어.
벽 깼다.
이거 잡아야 돼.
뒤에 두 명 없는데 뒤에?
거점 밟으면 돼요, 저희가. 쟤네가 와야 돼서.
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포포충, 포포충.
우리 파르시 하고 있어.
아, 죽어버렸어요. 어디 있는지 놓쳐가지고.
뭐야? 다시 가자. 바스?
바스 있으면은
아, 나 안 죽어 얘네들이.
우리 아직 안 죽었어.
바스 있으면 저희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른쪽 이 층으로 가는데 그 매트릭스에 제가 바스 돌진 박을 테니까 매트릭스 좀만 아껴주세요.
어.
올라갈 때까지.
나 디바 또 물어.
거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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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이거, 이거 돌아오는
어, 안 돼.
미쳤어.
게 낫지?
돌아갈 데가 없어.
어, 고립됐어. 그냥 빨리 죽는 게 나아요, 그럼.
어, 고립됐었어.
지금. 형, 나 뺄게.
어.
아, 우리가 육십삼 퍼, 칠 퍼까지 먹혔었구나.
이거 매트릭스 바로 바스 보는 순간 저한테 얘기해주세요. 돌진 밖에.
아이고.
솔직히 파라 안 돼.
저 그 거점 가운데 있어요. 그 지금 거점.
네, 일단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그러면.
아, 파라 해도 되겠다, 해도 되겠다.
네, 갈게, 갈게. 오른쪽 갑니다.
이쪽에, 오른쪽 위쪽에 리퍼 있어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벽 없어요.
들어가요.
오른쪽 이 층에 리퍼 있대.
여기서 매트릭스 잠깐 켜주세요.
리퍼 있어, 정면에 이 층에.
들어가요.
리퍼 개피. 여기서 자리 한번 잡고 다 왔나요? 다 왔나요?
네, 네, 왔어요,
어, 다 왔어, 다 왔어.
이 위도, 위도 빼고 다 있어.
왔어요.
갑니다. 벽, 매트릭스 아껴줘요.
위도우 빼고 다 있어.
이제 매트릭스, 이제 매트릭스.
네.
매트릭스!
아.
아, 내가 뒤에서 죽었어.
No heal, no heal.
No heal. 궁 빼자, 궁 빼자.
아,
이거 될 것 같지 않아요?
될 것 같기도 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잠깐만.
궁 다 뺐어, 궁 다 뺐어.
빨리
좋아.
nice, nice, nice.
우리 힐러가 다 죽어가지고. 쟤네 라인 망치밖에 없지, 그럼. 디바 너프랑.
나이스. <laughs> 저 잡혔어요. 이제 바꿀게요. 지금 궁 다 써서.
아, 저희 시간 없어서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아직 일 분, 일 분 이십 초 있으니까 천천히 해.
아직 아직 일 분 삼십 초.
근데 저희 오른쪽 돌아가면 시간이 좀 걸려요. 아까도 똑같이 할게요. 제가 벽을 최대한 빼고 그 다음에 매트릭스 주면
응?
가요, 저는.
바로 돌진 갈게요.
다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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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갑니다, 갑니다. 오른쪽 고싱. 여기서 벽 아껴요. 아, 벽이래. 매트릭스 아껴요. 여기서 잠깐만 켜주세요. 진행할 때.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아껴요. 예, 똑같 또 라인. 아, 예, 리퍼.
아, 나 고립됐다. 나 파르시 하고 있을게.
대물림.
준비했어요?
파라 들어왔어.
갑니다. 매트릭스 할게요. 오, 나이스 컷.
파라 들어왔어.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파라, 아, 라인 궁 있어. 나 부활 있음. 부활 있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 힐 밴, 다 힐 밴.
어, 저기 메르시 개피.
전 죽었어요.
메르시 짤.
안 죽었네?
나이스.
와, 대단해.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이겼다.
화물 먹어요? 부활 있어, 나.
그냥 파라궁으로 그냥 한 번에.
아, 이겼다. 아, 이겼다.
응. <laughs>
와, 토플 나이스.
음.
아, 도발 잘했다.
<laughs> 내절 장난.
<laughs>
<coughs>
어,
오.
아니, 달마님 근데 진짜 잘하셨어요, 이번에.
굉장히 먹었어. 응, 잘했어.
어, 맞아.
이 공격대인가?
Heroes never die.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Helden sterben nicht.
우리는 메르시를 포커싱을 안 하고 <laughs> 진짜 나 얼마나 괴로운지 알아, 진짜.
<laughs>
저는 비비느라 바빠가지고
아, 나 진짜 괴로웠어.
아, 뭐야, 뭐라고 쓰는지 궁금하게.
이번
<laughs>
응?
내전부터 하고 끝.
<laughs>
<laughs>